물단식 십 일 결과는? 연예인들도 한다고 하니까 더 그런가 봐. 근데 말이야, 이거 잠은 진짜 안 오게 만들 수도 있대. 왜 그런지 알아? 물단식이 단기간에 체중 감량 효과는 있을 수 있대. 물만 마시니까 당연하겠지? 몸에서 케토시스 상태라는 것도 유도해서 지방을 태운다고 하더라고. 인슐린 민감성도 좋아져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될 수 있대. 하지만 부작용이 어마어마해. 물 중독으로 쓰러질 수도 있고 영양실조 와서 빈혈, 탈모, 심지어 우울증까지 올 수 있대. 근육도 빠지고 기초대사량도 낮아져서 나중에 더 살찌는 체질로 변할 수도 있고 탈수 와서 몸 망가지는 건 당연한 거고. 칠십이 시간 물단식으로 근손실 절대 안 온다는 말은 다 뻥이야. 전문가들은 절대 하지 말라고 말리더라. 특히 청소년들은 성장기에 영양 불균형 생기면 큰일 나잖아. 살 빼고 싶으면 물단식 말고 건강하게 먹고 운동하는 게 최고래. 물 대신 커피나 음료수 마시는 건 오히려 탈수 온대. 맹물 꼭 챙겨 마시고. 물단식 솔직히 잠깐 효과는 있을지 몰라도 건강 생각하면 절대 안 하는 게 좋아. 괜히 몸 망치지 말고 건강하게 다이어트하자.